입찰 정보를 찾는 일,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걸 느껴보신 적 있나요? 복잡하고 방대한 공공 입찰 정보 속에서 정확한 정보를 찾아내는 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입찰 정보 플랫폼 캔두는 공공 입찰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제공합니다. 고객사 맞춤형 정보를 제공하여 입찰 성공률을 높이는 데 도움을 드립니다. 캔두의 전문가들은 고객사의 현장을 직접 방문합니다. 기업만의 고유한 정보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데이터 아웃소싱 서비스를 통해 업무 부담을 덜어드립니다. 입찰 준비 과정이 간편해지고 성공 가능성은 높아집니다. 캔두는 단순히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성공적인 입찰의 파트너가 됩니다. 지금 하시는 생산 방법, 공급망, 의사결정이 완벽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기업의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관리하여 완벽한 의사결정을 위해 캔두가 지원하겠습니다. 정확한 정보와 체계적인 관리로 더 나은 결과를 만듭니다. 캔두와 함께라면 가능합니다.